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다듣영어 하기의 첫 영상으로 EBSe 활용에 대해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EBSe는 한국교육방송에서 운영하는 영어교육 전문 채널로 양질의 다양한 컨텐츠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EBSe 사이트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이비에스와는 별개의 사이트로 운영되고 있으므로 반드시 EBSe라고 검색하셔야 해요. 들어가 볼게요. 가장 먼저 팔월 삼십일일까지 모바일로 접속할 시 데이터 요금이 청구되지 않는다 라는 팝업창이 뜨네요. 그리고 메인에 보시면 레벨 테스트부터 방과 후 영어까지 다양한 탭들이 보이고요. 현재 방송 중인 프로그램, 그리고 레벨 테스트, 추천 컨텐츠 등이 보기 좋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비에스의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원가입이 필요해요. EBS English 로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회원가입을 클릭해주세요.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안내에 대한 내용을 읽어보시고 동의칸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만 십사 세 미만 학생이 가입할 경우 부모님의 정보를 수집할 수 있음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제 정보 입력을 해볼게요. 안내에 따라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그리고 성별을 체크하신 후 생년월일을 입력해주세요. 만 십사 세가 기준이기 때문에 학생의 생년월일로 가입하실 경우에는 하단에 보호자 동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라는 문구가 뜨고요. 만약 학부모님의 생년월일로 가입하실 경우에는 휴대폰이나 이메일 중 한 개의 방식을 선택하셔서 인증받을 수 있도록 창이 다소 변경됩니다. 학생 혹은 학부모님 중 어떤 분의 정보로 가입하셔도 사이트 이용에서는 차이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정보 입력이 모두 완료되셨다면 아래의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회원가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레벨 테스트를 통해 나에게 맞는 컨텐츠를 찾아보도록 할게요.